새벽 달리기 성공 비결. 그냥 옷 입고 자요. 새벽 다섯 시 머리맡에는 모자, 힙색, 그 안에 블루투스, 장갑. 모자를 쓰고 운동화를 신고 바로 나가면 됩니다. 운동장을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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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몽사몽으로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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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킬로미터 정도 뛰고 집에 돌아옵니다. 이렇게 일주일 동안 열심히 열심히 해보았습니다. 그리고 나서 몸무게를 다시 한번 재었더니 그렇게 빠지지 않았던 일 킬로그램 몸무게가 빠졌네요. 물론 탄수화물은 엄청 많이 먹었어요. 앞으로도 건강한 아침 루틴으로 찾아올게요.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